심동보 자유애국TV 시청자 여러분, 설 명절은 잘 쉬셨습니까? 좀 편안한 시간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가지 뭐 경제 상황도 어렵고 또 안보도 불안한 상황에서 모처럼 그 가족, 친지들 만났을 텐데 좀 행복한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에, 설 연휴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만은 불구하고 지금 북한 비핵화와 관련하여 제이 차 미북 정상회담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비건 미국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어제 우리나라에 와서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을 만나서 제이 차 미북 정상회담 관련 아마 의제를 조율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전혀 어, 보도되지 않고 있습니다. 내일은 평양에서 김혁철 전 북한 스페인 주재 대사와 실무 협상을 해서 의제를 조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일월 삼십일일에는 비건 대북정책특별대표가 스탠포드대에서 강연과, 강연을 하고요, 일문일답을 했습니다. 그 내용이 상세하게 이례적으로 어, 주한미 대사에서 한국어 원문이 공개되었습니다. 그것을 두고 언론에서 온갖 어, 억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요지는 북한이 적당히 핵폐기 쇼를 하고 미국까지 도달하는 장거리 대륙간 탄도탄, 소위 아이씨비엠을 폐기하면은 북한의 요구를 소위 상응하는 조치로 요구를 들어줄 거 아니냐. 그 핵심 내용은 종전선언입니다. 종전선언을 할 가능성이 많다. 그리고 지금 유력한 미북 정상회담 후보지로 거론되는 베트남 다낭에서 중국 공산당의 시진핑 독재자와 문재인 대통령까지 같이 사자회담까지 열어서 종전선언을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억측에 가까운 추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주한 미군 철수 문제가 거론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북한이 김일성, 김정일을 거쳐서 김정은 삼 대 세습 독재 체제에 이르기까지 줄기차게 요구한 것이 주한미군 철수입니다. 주한미군 철수와 한미동맹 와해입니다. 왜 그러느냐? 한미동맹이야말로 대한민국을 떠받치는 힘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한미동맹이 와해되면은 대한민국은 통째로 자기들이 먹을 수 있다. 소위 적화 통일을 완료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가능한 예측인지 의문입니다. 많은 해설자들이, 전문가들이 티비에 나와서 해설을 하고 신문지상에 뭐 칼럼이라든가 의견을 많이 개진하고 있는데, 저는 대부분 어, 현재까지 놓은 억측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절대 미국은 주한미군을 철수할 수가 없습니다. 할 리도 만무합니다. 왜? 주한미군은 대한민국을 위해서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북한의 군사 도발에 대한 억제력으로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주한미군은 대중국 포위망의 핵심 거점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과 심지어 일본까지 견제하는 기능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동안 북한의 침략에 저지하는, 침략을 저지하는 기능이 주였습니다만은, 북한이 적당히 비핵화 폐기쇼를 한다고 해서 주한미군까지 철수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국가안보 전략은 오로지 미국의 국가 이익을 위해서 수립되고 집행되어 왔습니다. 미국의 국가 이익을 위해서 소위 물리적 안보, 경제, 가치, 그다음에 국제 질서, 이 네 가지 기둥을 가지고 국가 이익을 수호하고 증진시키는 전략이 미국의 국가안보 전략입니다.
동북아에서 나아가서는 세계 질서에서 주한미군이라는 이 존재는 미국의 국가 안보 전략을 수행하는 핵심 상징적 전력입니다. 그래서 북한이 비핵화 쇼에 속아서 주한미군을 성급하게 철수하는 일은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마침 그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씨비에스 방송 그 Face the Nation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주한미군 철수를 논의한 적도 없고 계약한 적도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어 원문을 잠시 인용하면은 I have no plan. 계획 없다. I've never even discussed removing them. 나는 철수를 논의한 적도 없다. 명확하게 얘기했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자, 주한미군은 철수 계획도 없고 논의한 적도 없는데 종전선언을 쉽게 합의할 것 같습니까? 왜? 종전선언을 합의하는 순간 북한에 빌미를 주는 겁니다. 왜? 전쟁이 끝났는데 정전협정을 관리하는 유엔군 사령부가 왜 존재하느냐? 유엔군 사령부를 해시해야 되는 건 맞지 않느냐? 당연히 주장하는 겁니다. 좋다. 그럼 유엔 사령부 해체하겠다. 유엔군 사령부가 누, 주, 구성하는 주력이 뭡니까? 주한미군이죠. 나머지 뭐 참전국들 한두 명 대표로 나와 있는 건 상징적인 것이고, 결국 주한미군 철수하라는 겁니다. 계속 말려 들어가는 겁니다. 북한에. 지난번 작년에 육 일이 싱가포르 미북 정상회담 때 사실은 북한에 말려 들어간 측면이 없지 않, 않습니다. 미국의 정치권은 말할 것도 없고 싱크탱크, 심지어는 내부 참모들까지 굉장히 비판적인 여론이 들끓었습니다. 너무 두루뭉실하게 구체성도 없이 북한의 주장을 수용해서 합의한 거 아니냐. 그래서 이번 이 차 미북 정상회담 때는 분명하게 구체적인 비핵화 합의를 이루지 못하면 트럼프는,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곤란한 지경에 처하게 된다. 정치적 입지가 굉장히 약화될 수밖에 없다.
그 트럼프 대통령 본인 스스로가 거래 기술이라는 책도 쓰고, 그게 거래에 상당히 도같은 사람처럼 얘기를 하는데 완전히 북한한테는 거래는커녕 일방적으로 당하고 왔다. 뭐 재선도 하고, 하고 싶어하는 모양인데 그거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씨비에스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문제를 확실히 지금 언급한 것은 천만 어, 다행한 그런 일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권이 작년 사이칠 남북 정상회담을 하고 구일구 이 차, 삼 차 그렇게 남북 정상회담을 평양에서 하고 계속 한 얘기가 김정은 위원장이 일 년 내에, 그러니까 사이칠로부터 일 년이면은 지금 딱 세 달 남았습니까? 세 달도 남지 않았죠. 사, 금년 사월 이십칠일까지 북한이 비핵화하기로 약속했다. 국민들한테도 그러고 미국 가서도 그랬고. 근데 저는 그걸 지켜보려고 그럽니다. 만일 사월 이십칠일까지 북한이 비핵화를 하지 않으면은 문재인 대통령과 또 미국까지 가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까지 속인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서훈 국정원장 책임져야 됩니다. 왜? 거짓말하는 거니까요. 사기니까요. 한마디로 북한의 거짓 위장평화쇼에 들러리 대변자 노릇을 한 것이니까요. 놀아난 거죠. 놀아난 거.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데 지금까지 드러난 것은 북한이 비핵화를 조치를 한 게 하나도 없다 이겁니다. 전혀 소용없는, 이게 쓸데없는 시설, 그러니까 영, 어, 뭡니까? 풍계리 핵실험장, 또 동창리 미사일 시험장, 그거 폐기쇼한 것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기존의 핵 보유, 보유 중인 핵 무기는 목록도 내놨지 않았습니다. 미국이 계속 폼피오 국무장관이 평양에 네 번이나 가서 요구했는데도 불구하고 목록도 내놨지 않았단 말이에요. 목록도. 근데 작년에 제가 이 방송을 사이칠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한 오 일 전에 심동보 자유애국티비를 급하게 <laughs> 개설해서 주장한 게 자, 이 자칫하면 속아 넘어간다. 그러니까 시한부 약속을 받아라. 언제까지 북한이 핵을 완전히 폐기할 것인가를. 그렇지 않으면 이거는 정상회담 해봐야 북한의 속임수에 넘어가는 거다. 단단히 이거를 맹심하고 정신을 차려서 회담에 임해야 한다. 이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결국은 하나도 얘기가 안 됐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이, 삼 개월 후에 김정은 네가 약속한 비핵화 시한이 도래한 겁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북한 비핵화는 물고 나왔어요. 국민이 완전히 속았고 동맹 미국도 속, 속았고 다 속았습니다. 국제사회 전체가 다 속았어요. 다행인 것은 북한에 대한, 대한 제재, 미국 단독의 대북 제재, 그때 유엔 주축을 한 국제사회 제재가 추호의 흔들림 없이 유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중국이 구멍을 내고 있습니다만은 중국도 제재에 협조 안 할 수가 없는 것이 미국 무역전쟁에서 중국이 지금 경제가 몰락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미국 말을 안 들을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미북 정상회담 때 북한의 소위 과감한 조치, 과감한 조치를 빙자한 기껏해야 영변 핵시설 폐기하는 정도를 가지고 종전선언에 합의해서 주한 미군 철수의 빌미를 주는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는 이 문제만은 입장을 분명히 정해서 미국에 강력히 입장을 전달해야 합니다. 만일 종전선언에 합의해서 주한미군이 철수할 수 있는 빌미를 주면은 한미동맹이 흔들립니다. 한미동맹이 흔들리면은 주한미군이 철수한다면 대한민국 경제는 지금도 폭망하는 상황에 처해 있는데 완전히 내려앉습니다.
외국 자본은 썰물 빠지듯이 다 빠져나갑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생활은 그야말로 어려움에 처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주한미군, 한미동맹, 대한민국 생존과 직결되고 번영의 관건입니다. 대한민국을 떠받치는 힘의 원천은 한미동맹입니다. 반드시 지켜내야 됩니다. 북한이 비핵화하더라도 지켜내야 됩니다. 문제는 북한이 비핵화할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존 볼턴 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예전에 한 얘기가 있습니다. 북한 비핵화는 남한이 북한을 흡수할 때 완료된다. 정답입니다. 북한 정권이 온전한 상태에서 북한 비핵화는 불가능합니다. 북한 내부 봉기에 의해서, 각성된 북한 주민의 봉기에 의해서 북한 정권이 붕괴되든지, 군사적 압박으로 해상 봉쇄를 거쳐서 참수작전이든 북한 핵미사일에 대한 정밀 타격이든 물리적 공격에 의해서 북한 정권이 붕괴되지 않고는 북한 비핵화는 제 개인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결전의지 없이는 그러한 거대한 전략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그러한 각오가 없이 적당히 이 문제를 미봉하다가는 핵 보유국인 북한의 온 국민이, 오천삼백만 국민이 핵인질이 되고 핵노예로 살아가게 됩니다. 북한이 김정은 세습살인마 테러 진행자가 지시하는 대로, 요구하는 대로 들어주게 되는 상황을 맞게 됩니다.
대한민국과 국민의 생존과 미래가 걸린 중요한 사안입니다. 오늘 일전이 있다는 각오로 북한의 핵 위협에 단호히 입장을 정해서 대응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